안녕하세요. 오늘은 흐한남매님이 만든 에바타워 일인데요. 나중에 이 편도 이, 이 탄도 올라갈 거니까 많은, 많은 기대해주세요. 우와! 에, 이, 미, 님이 아따, 아따이라고 나오는데 솔직히 저 흔한남매 영상 봤거든요. 이 탄 에바타워 이 탄 그거 나왔거든요. 에미 바이러스는 에바 에 거리면 아, 어, 살려주세요. 타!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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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타! 아! 하, 타, 타. 어, 너무 어려운, 어려운 거. 아, 계속 이쪽이 떨어져요. 그리고 얘네들은 왜 저기 있어야 되는데 왜, 왜 다 죽을 거야? 뭐, 타, 타, 타. 점프, 점프, 점프. 아, 이거 솔직히 너무 어려운데. 아, 난장판이다. 근데 이게 좋은 점이 있어요. 분명 있을 거예요. 오케이. 있을. 아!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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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아! 너무 어려워 이거. 어, 잠깐만. 아까 전에 올라갔는데 에이미가. 아, 진짜. 이거 왜 이렇게 어렵지? 오케이. 이건 하나님의 님을 보면 알아요. 네. 아. 다, 다. 해로이지. 이건 해로, 해로요 하면 아! 아니 저거 디싸 뭔데? 에바타워. 아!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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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이거 하니까 점프맨 실력이 늘, 는 것 같지 않아요. 너무 어려워서 못할 것 같아. 와, 살려주세요. 어? 응? 응? 와! 타! 감사합니다. 에이, 에이미 바이러스.
설, 엄청난 거 알려드릴까요? 저 예전에 이거 깼었는데 컴퓨터가 고장나서 안 돼요. 그 깬 거 파일이 날아갔거든요. 그래서 벌레야 뽀뽀 에이미 뽀뽀 벌레야 뽀뽀 라고 안 하면 죽을 것 같아요. 저거 엄청 예쁘다. 미인이다. 사실 에이미는 이건 해우이 라고 유튜브에서 알려줬어요. 타, 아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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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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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아! 왜 가면 안 된다고 했는데 왜 죽여? 타, 아, 그냥 이거 패치하면 좋겠다. 근데 어차피 패치 안 한 거 알고 있어요. 그렇게 하면 안 되지. 나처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나도 떨어졌잖아. 이럴 때 오케이. 에바한테 안 물렸어. 어, 근데 떨어졌어. 살려줘. 에바! 에바에게 안 걸릴 수 있는 방법. 이유 올라가면 된다. 이유 에바는 점프맵 못하게 만든다. 한국 오비 일 등도. 와! <laughs> 거의 물리뻥. 타, 타, 타. 근데 궁금한데 여기, 여기 있는 사람 다 컴퓨터로 안 해요? 왜 잘 떨어지지? 아니, 그래도 컴퓨터 하는 사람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잘하잖아요. 벌레야 뽀뽀. 난 사실 가면이 안 했어. 사실 에이미는 미인이다. 예쁘, 엄청 예쁘다. 배우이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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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오케이. 올라가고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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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 아, 죽을 뻔 했네. 뭐야? 이거 깨나? 잠깐만요.
잠깐만요. 빛 좀 해야 되는데 여기야 여기. 하, 저기에서 흔한놈의 그거 인증사 찍을 수 있는데 그때 피를 다 대야 돼요. 피가 다 채워지면 갈게요. 와, 궁금한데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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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인증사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냥 이쪽을 이쪽을 여기야 여기 이거 지우고 도착 뒤에 도착했어 하고 그냥 여기서 찍고 찍으면 되는 거 아닌가? 해, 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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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깼다! 클리어. 여기 사람도 감염됐어. 나랑 같이 다른 대피소를 찾아보자. 일 부 끝. 인사 찍는 거. 여러분, 오늘 이렇게.